아, 활 쏘는 게 맞나? 이 세팅. 석궁은 좀 장전. 어, 앞에 로그. 문대파 있다? 악마 변신 나왔네?
진짜네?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여기 악마 변신입니까? 악마, 악마.
꿀당마.
여기, 여기로. 오세요, 오세요.
받을게요.
네. 아, 악마도 괜찮겠다. 모니스. 뭐 변신해, 좋아. 어, 나 팔 거야. 석궁질 하죠, 저희.
네.
악마 피사라. <laughs> 뭐하냐.
그냥 뭐하냐, 아주.
또 여기서 다시 석궁질 해야 할 거야, 우리. 석궁 존나 빨라. 얘 피 많이 나는데? 봐봐, 얘 못 나갔다.
아이고, 아.
붕대가 말. 어? 아, 막혔다. 싸워야 될 것 같아요.
네, 가는 중?
이겼다. 그냥 이거, 아, 말이 안 돼. 이거 섀도우 말이 안 돼요. 섀도우 말이 안 돼, 이거. 섀도우 이거 말이 안 돼, 진짜. 개지려요.
대각인가요?
피. 아, 그냥 피가 차요, 진짜. 때리면서.
<laughs> 까는 중?
아, 어? 뭐야. 연주레인저? 이제야 봤어, 얘가. 얘가 달리는. 그래? 아, 야, 그냥 찔릴게, 이거. 찔러요, 그냥.
뜨는 중?
찔러요.
컷?
와, 존나 세, 그냥. 도망가. 그냥 맞을게요, 저.
가는 중?
공전.
뭔가 점프 뛰는 거, 더 뛰는 거 같아.
그냥 달릴게요, 이거. 끝에 달릴게요.
내 입구 쪽으로. 두 번 다 될 듯?
확인, 좋았어요. 아, 와, 존나 빨라. 가, 가!
나이스. 싸우는 것 같기도 하고. 벌써 좀 여러 개 같은데?
온다. 어, 뭐야, 뭐야. 싸우나 보다. 아, 우리한테 오는데요?
그러네요.
우리한테 오는 것 같아요. 드시죠? 아니, 선?
싸우는 것 같은데요? 어, 저한테 이, 이렇게 하면 이에스피인데?
아, 그래.
온다. 찌르죠? 찌르 준비하시죠. 가볼까요? 근데 얘 문 닫혀있으니까 길 없지 않을까요, 특히? 아, 도망갔네. 아, 악마하네. 한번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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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싸우고 있었다. 싸우고 있었다.
네.
네, 빼야 될 때, 이거 쟤네 언어도만.
빼, 빼면서 빼, 네. 뭐 잘랐으니까. 계속 찌르면서.
네. 컷.
컷. 이거 세컨드 안 쓰셨죠?
네, 안 썼어.
이거 트로피 먹고 바로 해보죠?
잠시만. 이 때문에.
네, 확인. 아, 근데 이거 체급 말이 안 된다. 와, 뭘 또 잡아먹었네. 앞에 와요? 앞에 있어요?
음. 뭔가요, 직업에.
모르겠어요.
아, 존나 어두워, 씨.
파파!
아, 아. 그러면, 죽는 일이네. 이렇게 먹을게요.
악마일 수도 있어, 이거. 악마, 악마 그냥 나왔어요.
네. 빠진다. 야, 실체가 많네. 근데? 아, 트로피 먹었다고.
아, 근데 이거,
아, 존나 많네, 시체.
이거 버그 있네. 이거 생존해서 이거 구멍이 있는 것 같아요. 악마? 얘 때릴게, 그냥.
네.
얘 그냥 이겨요. 저 이겨요. 얘 이겨요, 저.
네.
얘 컷? 아, 이거 미쳤다.
이거?
책은 말이 안 돼요, 이거. 이거 책은 말 안 돼요. 아, 진짜 이거 수정해야 돼, 이거. 합해서 해야 돼요, 진짜 이 정도.
Ruple.
이 길은 안 가. 아, 빼,
약 걸리고, 바로 앞에.
빼, 빼. 빠지세요. 저희, 저희 완, 막, 불붙이는 것 같아요. 제가 볼게요. 저 이속 빨라가지고 삼백이십구예요. 보고, 인걸보 와요. 한 대 맞았고. 아, 쭉쭉쭉 빼요, 빼요. 제가 kiting 하면서 할게요. 그러면 뒤에, 뒤에, 뒤로. 스프린트 켰어요. 그대로 다시 돌아오고. 아, 인걸보 아닌 것 같은데? 없다고 위치가 안 보여요. 길막도
네.
아, 이거 안 잡구나. 안 잡혔어요, 얘.
네.
파이터가 피 많이 없어요.
네, 제 쪽.
아이고.
악마네. 악마 저보는 중.
저 법사 보는 중?
네네. 살 수 있을 것 같아. 돌면 돼.
저, 저 살 수 있어요? 어, 법사 딸피?
살아보지. 저 악마 보는 중.
자, 아니, 아, 천천히 할게. 제가 천천히 할게. 어, 법사 피가 아예 없어서 얘. 아예 빼요, 얘.
네, 저 악마 싸우는 중. 네.
이게?
악마 잡을 듯? 악마 컷? 먹던,
저 집업이랑 보는 중?
하나 더. 바바리안.
집업 컷, 집업 컷. 아, 앞에 있어요. 아, 네. 박쥐 여부 때문에 저희가. 법사. 법사 뚜껑 터졌어요. 저 새벽에 있어? 파이터야, 파이터 윈터. 자, 파이터 원인데? 사 번? 뭐야? 파이터 발이야, 사이트. 아프지 않냐? 존나 아프겠네?
없었는데. 그러니까, 들어갈 만한 것 같아.
아, 계속, 계속 탁, 파이터 탁 계속.
네.
회복의 숲도 있네.
존나 못 쏘네, 거기.
아, 들어가면 되겠다. 아, 야, 내가 도르트 있을까지 있는 거? <laughs> 너무 양악인데, 이거? 낙하 아래, 낙하. 어, 조심, 룬데, 룬데, 룬데 그거다.
다?
강타 룬데.
네. 근데 뭐, 얘 다 빠졌어요?
네, 확인.
여기 들어가?
저, 더 따볼게요.
네.
아이고.
컷?
그렇게 안 주고 단단해.
그러니까 왜 이렇게 단단해?
아니, 아니, 아. 할만했네.
이러면 안 싸워주면 돼요.
살짝 뒤로 뺄게요. 뒤로 뺄게요.
아 어그로 다 끌었네. 뭐.
음, 제가 슬로우 걸 수 있으면 걸어줘요.
네.
문 닫아버리죠 그냥.
네. 얘네, 얘네 애매하고 있어요.
해주세요.
뭐, 얘 넘겼고.
악마 막아.
이거 kiting 좀 할게, 그냥.
아.
워록인 것 같은데? 자. 그거 탔어요.
법사님 같은 어록.
그거, 그거 탔어요.
네 오케이 나이스. 힐 썼다.
이거 풀 버프 받는다. 오버, 오버해, 오버해. 저희 왔던 길 거미방 쪽으로 빠질 거예요. 왔던 길 거미방 쪽으로.
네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하면서 문 열어놓 아 열려있어.
손가락 맞았고 또. 힐 받을 거예요.
클레 한 대. 클레는 아예 힐 클레인가 봐요, 얘네들.
네, 계속 손가락 빼고 있는데 악마 위치가 안 보여서.
네.
같이 있어요. 셋 다 같이 있고.
확인.
제 쪽으로 여기 하나.
아니, 문 닫아줘요.
여기 둘.
저 클레 클레 때리는 저 클레 저 할게요.
법사랑.
제가 해볼게요.
네. 계속 그 거기서 그럼 해주시면 될 듯.
계속 가볼게요. 제가 계속 가볼게요. 힐 좀 뺄게요.
네.
얘.
문 열어주세요.
문, 문 열진 않을게요.
네.
열어주세요.
바로 앞에 있어서. 오케이, 오케이.
히드라, 히드라 가는 거.
오케이, 오케이.
힐 좀 계속 빼고 있어요, 제가. 네, 빠질 수가 얘, 얘 근데 얘네 힐 많이 빠져가지고 빠질 수 있긴 한데요.
저희도 여기서 압박 좀.
여기 뭐 있어요?
몹 그냥 우리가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제 앞에 제 앞에 봐봐 울었어요. 봐봐 울어서 도망갈게요.
네, 확인.
어, 공공 공 공봐 공봐 공봐봐요.
네, 오케이. 지금 여기 클레랑 같이 있는.
뒤에 뒤에 뭐 뒤에 뭐 아 뒤에 뭐 뒤에 뭐 파사이 뒤에 뭐.
Explosion, explosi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한 번 더.
얘네 힐이 얘네 힐이기 때문에 법사님 이거 갈렸는데 이거 어떻게 할래요?
제가 여기서 또 압박 넣을게요. 아홉 시.
여기 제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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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도로예요.
네.
계속 뚝 빠지고 클레 혼자 클레 혼자 해보.
나이스. 네. 여기 세 명 같이 있어요, 여기. 지금 저, 제 쪽으로 압.
확인.
한 대 더.
계속 kiting 할게요. 계속 힐 빠졌고 힐 거의 없었는데 얘.
네. 네, 힐 없을 거예요, 거의. 아, 근데 그 클레 힐하고 드룩이라고 같이 써가지고.
저 좀 먹을게요. 이거 입구 봐주세요.
네.
제가 봐줄게.
아, 네, 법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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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사님 본 건데 이건 법사님 본 건데.
계속 제가 지금 맞추는 중.
클레 조심. 가. 곰도.
얘 곰. 곰 많이 박아놨거든요, 이거.
아 근데 이거 계속 힐 많이 힐 많이 들어갔는데.
힐, 힐 빗나간대?
네.
저, 저 같이 할게요.
얘랑 계속 노는 중. 네.
다,
제가 여기서
컷, 컷, 컷.
다 붙는.
나이스, 나이스. 곰주로 가요, 걸로.
곰도로, 곰도로 제쪽.
얘 피 못 채웠어, 얘 피 못 채웠어.
네, 확인. 아, 저희 kiting 할게요, 계속. 물었고, 곰도로 물었어요.
네. 네.
시켰고. 곰도로 조심.
클레 컷.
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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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나이스. 다 잡았어.
변 걔네, 악마 걔네예요.
법사 와요.
이쪽으로 왔어요, 이쪽으로. 윈드 맞는 거 조심. 체라 봐요, 체라!
어.
한번. 저 푸시 잡아줄 수 있긴 하거든요.
네네. 적도 좀 살짝 푸시죠.
푸시 잡아드릴게요.
들어갈게요.
법사, 법사, 저 법사, 법사 잡을게요.
네네. 천천히. 글로 가는 중, 이제.
네.
합류하는 중.
하나 컷.
네. 악마 보는 중. 악마 저기.
하나, 둘 다, 하나 컷. 둘 다, 둘 컷. 악마 라스트.
어? 뭐야, 앞에 앞에 사람 레버 당겼다.
응.
좀 숨을게요 이거. 걔네 같아요 걔네. 문 열어요. 로그 걔 맞아요? 저 폭 터뜨릴게요. 머리 폭 터뜨렸고.
네.
저 파이터 때리는데.
나이스. 뒤에 그거 봐요. 도, 또,
확인. 조심 조심 조심. 레이지님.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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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확인. 압박하면서 그냥 밀게 그냥.
아,
여기 밀어 밀어. 야 밀어. 얘 밀어. 같이 맞아 그냥. 이거 이거 같이 때리면 안 돼.
위로 올라와.
악마 악마 커 악마 커.
뒤에 법사? 얘네 도망치는 중.
이 꿈걸음 라스트예요 이거. 라스트 컷 둘 컷. 이케 씨발놈 후원도로만 줘.
소음으로 밑에.
여기 여기 이거 이제 템 빼갑시다.
아, 올라갈게요. 먼저 또 잘릴 것 같아. 지새끼
사람 있고 저
이거는
사람 있고.
네.
저 사람 보고 있을게요.
저 사람 잡을까요? 그냥 차라리 저거 말고. 저 나중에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음.
주웠어 먹었어 먹었어 얘가 먹었어 얘가 먹었어.
확인 앞에.
아, 오케이, 오케이.
교전 준비하실까요 저희?
바드, 네. 저희 본드? 레인저, 연주 레인저인 것 같아요.
저 왔어요? 저 연주 시간 저 좁힐 저 좁힐 수 있어요?
연주 레인저 벌목?
저희 각 좁혔어요 다.
네, 어록인가? 얘네 언어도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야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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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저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희 저 잡으려고 그런 거예요 지금. 자 레, 레인저 볼게요.
뒤에 봐봐, 봐봐.
제가 레인저 볼게요.
은신 봐봐.
네 레인저 볼게요 제가. 레인저 컷 레인저 컷.
뒤에, 뒤에, 얘를.
자 봐봐 봐봐. 무격 봐봐 무격 봐봐.
봐봐, 때렸는,
네 때리 저, 저 법사 볼게요 같이. 매미 저
뭐 보는 중? 봐봐, 컷.
확인. 아래 낙하. 저 이쪽 갈게요. 제가 이쪽 갈게요. 아케인. 아 유시야 유시야. 저쪽 반대쪽 보시면 돼요. 저희 쪽 좁혀요 그냥.
네, 가는 중. 가운데.
나이스. 헬파 헬파 날려. 원히트.
트위터. 컷? 아닌데? 어, 손님 쪽? 나이스.
나이스. 올라가서 정비하자. 제 문 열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숨어있어서 엘베. 아 구석 물어야지. 엘베방 세 시에 홈 같은 거 있잖아요. 상자 위에 올라갈 수 있고 제가 홈 거기에 한 방 숨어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문 열었다 닫는 척 하고.
그러네, 오른쪽에 두 명 있고, 한 명 남네.
네 숨어있잖아요. 한 명 그 기둥 엘베 엘베 가운데 뒤로 도망가이. 엘베 엘베 타는 곳에 있다 한 명은 봐봐.
아, 얘네, 얘네 셋, 아, 합류, 합류. 셋 다 그쪽.
네. 네 그래가지고
오른쪽에 있고.
한 명 숨어있어요. 봐봐, 오른쪽에.
여기. 윤신바바 그거 같아요, 느낌.
어, 네.
윤신바바 같아요.
히드라 해드려. 히드라.
히드라 안 해주셔도 돼. 히드라 하지 마세요.
바로, 바로.
히드라 하지, 히드라 하지 마세요. 길 막혀서 힘들어요, 지금.
더 포션 먹었고.
오른, 오른쪽에 또 들려서.
한 대 맞춰.
하긴.
민들 한 대 맞췄어.
천천히 이제. 아, 교전 맞나? 바바 one hit? 바바 부장이 별로 안 좋아요. 이지. 법사 앞에 있고, 법사 나이스 서로.
네.
제 법사 클랩 자를게, 제가.
네.
저 클랩, 클랩 컷, 클랩 컷. 바바 혼자 해주세요, 이거.
네. 아우, 홍보름. 나이스, 봐봐, 컷.
버스 잡았어.
이게 바바, 파벌, 파벌, 파벌 조심.
힐, 힐.
컷, 컷.
나이스, 나이스. 정비. 네, 몰려온다.
저 another, another, another 드려야 돼요. 저 세컨 안 썼어요, 저거.
그건.
오빠야, 오너다, 오너다, 오너다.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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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네, 확인 체크했어요. 뒤로. 레인저.
아이고, 씨발.
아, 파벌 정방인데?
쭉쭉.
뒤로, 뒤로. 맞아요. 파벌 세 번. 한 번 남았어요. 파벌 마지막. 네 번. 스펠 괜찮아요, 법사님?
너무 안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이제, 네.
확인. 그러면 기다립시다.
계속 해드, 계속 히드라 해드려.
아니, 아니, 자, 저희가 막아. 저희가 충분히 막아요. 템 빨아요, 어차피. 저희가 충분히 막으니까 무조건 하세요. 이드라 이거 쓰지 마세요. 지금 이럴 수, 이거, 이거 그루체라, 얘.
예, 파, 파밍, 파밍하는.
네, 파밍하고 있어요. 팝을 다 썼어요. 안 치세요, 계속 그냥.
앉아있어요.
그루트 세 번 다 썼고. 오버로드 같은데, 이거? 그루트 세 번이면?
그럴 수.
얘 못 박이 하는 거야, 지금 이거.
조만.
테라, 얘 오버로드 같아요. 오버로드.
여기 같아요. 같아요.
이제 교전 준비 주세요.
안돼, 파이터.
저 레인저 밀게요, 그러면.
네. 파이터 보는 중.
파이터 도로 같은데.
이제 법사! 법사! 가, 여기, 여기 있다. 다 여기 있다. 파이터 보일게요, 제가.
네, 레인저 보는 중.
갈게.
레인저 낙하.
네, 딸피, 잼 맞았어.
아, 쥐새끼라서 올라갔는데.
파이터 컷, 파이터 컷.
네.
동네한테 맞아.
여기.
근데?
아, 저게 안 죽네.
이거 파이터님 해주세요.
네.
여기 동물농장 another 왔거든요, 또?
앞에 사람 있어요. 이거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점검 파이터. 명상 돌리고 있는데? 못 봐? 이 새끼 미쳤어? 이거 무시하죠 그냥? 명상 돌리는 새끼 미쳤어?
네.
이 새끼 던질게요. 후체 세 번? 이 앞에서 막았네. 병신년.
가봐, 가봐. 가봐 보는 중. 가봐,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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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세컨인도 안 떴어요 지금.
안개 없네?
그래서 난.